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의 생명의 주님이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생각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말씀의 능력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할 용기와 결단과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 감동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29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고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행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자, 이제 모세의 세 번째 마지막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1절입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자, 이 1절은 이제 29장부터 모세의 세 번째 설교 시작이라고 보면 그 설교의 시작 부분이겠죠. 그런데 이제 히브리 성경, 구약 성경에서는 이 29장 1절이 사실은 28장 69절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설교의 마지막 결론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설교를 한 후에 1절로 결론을 맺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성경처럼 1절로 새로운 설교의 시작으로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더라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제 성경에 있는 그대로 29장 1절부터 새로운 언약의 시작이다, 설교의 시작이다 이렇게 본다면, 자, 호렙에서 이스라엘과 세우신 언약은 뭐죠? 시내산 언약이죠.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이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계명인 율법은 곧 언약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율법은 언약이다. 자, 그런데 그 언약은 모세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언약이에요. 율법을 받은 곳, 바로 이것이 시내산, 호렙산이죠. 자, 그러나 지금 이들은 어디 있습니까? 모압 땅에 있죠. 그래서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 자, 지금 모압 땅에서 세우신 언약의 말씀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모압 땅에서 주시는 말씀은 선포된 말씀이에요. 시내산에서는 하나님이 주셔서 받았다면 모세는 이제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받은 그 언약을 그들에게 선포하는 거죠. 구체적으로 선포하는 것이에요. 모압은 율법을 선포한 것이기 때문에, 설교한 것이기 때문이죠. 자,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는 굉장히 의미 있는 단어이죠. 베리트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 혹은 하나님 백성의 관계의 본질을 나타냅니다. 이 언약의 특징은 하나님이 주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서 사람이 하나님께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에게 오셔서 언약을 맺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언약은 우리를 이 언약을 맺는 그 사람을, 그 백성을 복 주시고 그 백성을 형통하게 하시기 위한 언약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처음부터 사랑과 은혜와 복을 베푸시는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을 택하심으로 시작된 이스라엘의 민족, 그 초점이 뭐예요? 너는 복이다. 너는 온 인류를 위한 복의 시작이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셨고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그들을 택하셔서 복을 주시는 것은 결국 온 땅의 사람들을, 모든 인간을 복된 존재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담긴 거죠. 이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겁니다. 그러므로 언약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고요. 이 약속은 곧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맺은 백성을 향한 은혜와 복이 그 모든 약속이 되는 것이에요. 2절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을 소집했어요. 그래서 이미 설교를 두 번 했고 세 번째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 목전에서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온 땅에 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다. 자, 2절과 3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온 40년 광야 생활을 다 마친 그 모든 과거의 사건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또 이제 5절, 6절에 구체적으로 나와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모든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가. 그러나 실제로 바로가 행한 일을 본 백성들은 이 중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출애굽 1세대의 20세 이상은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그러므로 지금 이 모압에 있는 사람 중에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 외에 60세인 셈이에요. 20세 이상은 죽었는데 그 이하는 살았던 거죠. 그러니 40년이 지났다 치면 60세인 거예요. 물론 이때 20세, 18세, 15세 이런 사람들은 그 출애굽에 직접 경험이 있어요. 하지만 그 이후 세대는 전혀 경험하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이에요? 그들의 믿음의 1세대의 경험, 그들의 하나님 체험, 하나님의 역사를 2세대, 출애굽 2세대들이 자기들의 사건으로 재해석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믿음의 계승인 거예요. 과거의 사건은 그냥 과거의 역사로 그냥 치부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오늘의 의미 있는 나와의 연결점으로, 그래서 이것이 조상과 맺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나와 맺은, 그리고 내가 이와 같이 같은 경험을 한 것과 같은 그러한 믿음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모세는 1세대의 신앙을 2세대와 연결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 큰 이적과 기사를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4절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자, 이 말씀은 오늘이라고 하는 단어를 좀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서 금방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냥 오늘이라고 돼 있지만 새번역처럼 오늘까지는 이렇게 번역하는 게 좋아요. 자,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는 오늘까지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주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출애굽 1세대에는 선포된 말씀이 주어져서 모세가 그것을 받았어요. 그런데 모압 땅에 와서 모세가 그것을 선포하여 듣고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곳에 있는 백성들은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받은 것과 마찬가지예요. 바로 이러한 차이죠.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1세대에는 이것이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직접 모세를 통해 말씀을 펼쳐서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신명기죠. 명령, 하나님의 계명을 펼쳐서 그들에게 다시 말씀해 주시는 이 말씀을 1세대는 받지 못한 거지만 2세대인 이들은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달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므로 마치 에스겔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의 2세대를 통해 새로운 가나안의 역사를 시작하실 때 그들에게 새로운 마음, 새로운 영, 새로운 눈을 주시는 겁니다. 바로 그렇게 하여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5절 6절은 그들의 40년 생활을 요약해 주는 겁니다. 광야 동안 인도하셨고 그동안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떡도 포도주 독주와 같은 것을 먹지 못했다. 광야 생활이죠. 그런데 이 초점은 뭐예요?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합니다. 아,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존함으로 살 수 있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되는 거죠. 진정한 하나님 백성으로 거듭나는 훈련의 과정이었던 거죠. 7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모압 평원에 올 그때 그들을 공격해왔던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그들을 대적하러 왔을 때 모세가 그들과 싸워 이겼어요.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한 것이 바로 요단 동편입니다. 모압도 역시 요단 동편이에요. 그 땅을 차지한 이야기. 이 사건은 우리가 신명기 읽을 때 1장의 한 절에 언급되어 있고요. 그리고 2장, 3장에 이미 나와 있어요. 이 역사를 다시 회고하는 거죠. 그리고 이 땅을 이미 전쟁에서 승리하여 차지하였기 때문에 이 땅은 어떻게 됐어요? 세 지파, 사실은 두 지파 반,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이미 이 땅을 분배가 되는 거예요. 이 땅은. 그리고 나머지 10지파 아니면 9지파 반에게 이제 요단 서편의 가나안 땅을 분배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8절은 그것을 말하죠. 그 땅을 차지하여. 그래서 그 땅은 요단 동편 땅이죠. 자, 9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이것이 핵심이에요. 너에게 준 이 말씀, 너희가 이제 보게 되었고 듣게 되었고 깨닫게 된 이 말씀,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그들과 언약을 맺은 목적이에요. 그들을 형통케 하시기 위한, 그들을 번영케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복 주시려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거죠. 그런데 이 언약은 이 놀라운 복을 담고 있지만 언제 유효합니까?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지켜 행하라. 우리는 앞에서 모세의 두 번째 설교 결론에서 항상 나오는 반복되는 걸 보았죠. 지켜 행하면 복이 되고 안 하면 저주가 된다. 바로 똑같은 말씀이죠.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자, 10절부터 12절 그리고 13절 마지막까지는 이렇게 이들에게 주시는 일종의 모압 언약, 모압 땅에서 주시는 이 모압 언약, 새롭게 주시는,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새로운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풀어서 듣고 깨닫고 알게 해주시는 이 언약의 말씀은 좀 더 그 대상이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언약 체결에 있어서, 모압 언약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그들의 지도자들부터 수령, 장로, 지도자, 남자, 11절에 보니까 아내, 네 진중에는 객, 외국인까지, 그럼 나무 패는 자, 종, 노예, 그들에게 있는 그렇게 아주 신분이 낮은 자, 모든 자까지 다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한다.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에요. 이미 구약에 이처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뜻이 담겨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이 형통하기를 원하시고, 모든 사람이 언약 백성이 되어 하나님이 주시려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이렇게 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되기를 원하셔요? 맹세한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려 하심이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언약을 세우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 되시려는 거예요. 이게 언약에서 중요한 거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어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 되시기를 원해서 언약을 맺으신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 놀라운 하나님의 언약을 어떻게 맺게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 놀라운 은혜의 자녀가 된 것이에요. 십자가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가 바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핵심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오늘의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말씀이에요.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너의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가지고 바로 오늘의 주신 말씀을 잘 깨달아서 하나님의 언약을, 계명을, 율법을 지켜 행하는, 그래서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미 주셨던 언약이지만 모세를 통하여 다시금 그들에게 선포하시고 그들과 다시금 언약을 갱신하는 것과 같이요. 다시금 언약을 맺으시고 이 언약의 의미를 풀어주시고 언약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을 분명하게 보여주셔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렇게 언약을 맺어주시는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자, 또한 우리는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 하나님이 지금까지 역사하신 모든 것들에 대해 새롭게 해석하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의 눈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안경을 쓰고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눈, 세상의 가치, 내 중심적인 것들을 내려놓고 믿음의 안경을 쓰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보게 될 때 이 말씀이 내게 깨닫는 마음이 되고 보는 눈이 되고 듣는 귀가 되어서 내게 생명의 언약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새로운 마음을 구해야 되는 거죠. 세상을 보고 말씀을 보고 인생을 보고 하는 그러한 내 인생의 성경적 세계관, 믿음을 세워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언약에는 차별이 없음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이 언약의 모든 사람을 초대하셨어요. 언약 안에서는 누구나 다 형제와 자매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어떠한 차별도 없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진정한 사랑과 평화와 그리고 섬김과 그 다음에 진정한 행복과 선을 이루어가는 그 세상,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바로 이러한 것이 이 언약에 담겨 있는 거죠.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 바로 이렇게 너무도 귀하고 아름다운 관계에 바로 이러한 사명과 뜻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언약, 은혜를 통하여 내게 주신 이 언약을 감사하고 정말 오늘 말씀처럼 지켜 행함으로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언약을 지켜 행함으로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는 진정으로 거룩하고 아름답고 빛나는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의 언약 안에서 아름답게 거룩하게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